드디어 돈 장난치던 나쁜 놈들 패가망신되는 건가요? 그것도 한두 푼이 아닙니다. 무려 800억 원의 과징금을 내게 생겼습니다. 아니, 1000억 굴려서 800억 냈으면 200억 이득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. 이번엔 그 지긋지긋한 솜방망이 처벌이 아니에요. 이 사람들이 해먹은 돈은 400억인데 벌금으로 800억, 무려 2배를 물게 된 겁니다. 아니, 도대체 이렇게 간 크게 돈 장난을 친 사람들이 누구냐? 더 기가 막힙니다. 바로 우리가 믿고 찾던 병원 원장님, 성적 올려준다는 그 학원 원장님들이었습니다. 소위 말하는 슈퍼리치 전문직들이 우리는 안 걸리겠지 하면서 1000억 원대 작전판을 벌인 거죠. 지난 2년간 특정 종목 하나 딱 찍어서 자기들끼리 샀다 팔았다 치고 빠지고 가짜 호재 뉴스 흘려서 순진한 개미들 끌어모으고 주가 폭등하니까 자기들은 싹 다 팔고 도망친 겁니다. 그렇게 더러운 방법으로 챙긴 돈이 400억. 정말 피 같은 돈, 누군가는 저기 물려서 지금 밤잠도 못 자고 있을 겁니다. 자, 그런데 왜 400억 벌고 800억을 내냐? 이게 핵심입니다. 과거에는 주가 조작으로 걸려봤자 아, 그냥 번 돈 좀 뱉어내면 되지 이랬거든요. 처벌이 솜방망이였죠. 근데 이젠 아닙니다. 법이 바뀌었어요. 부당이득의 최대 2배까지 싸그리 다 회수해버리는 자본시장법 개정안의 무시무시한 철퇴를 이 슈퍼리치 작전단이 대한민국 1호로 맞은 겁니다. 번 돈 400억 당연히 전액 환수. 거기에 넌 금융시장에서 놀 자격이 없다는 의미로 벌금 400억 추가. 그래서 총 800억입니다. 이건 그냥 너 망해라 이 소리입니다. 그야말로 패가망신 1호 아주 좋은 시범 케이스가 된 거죠. 물론 아직도 뒤에서 몰래 돈 장난치는 놈들 많겠죠. 하지만 이번 800억 패가망신 1호 소식이 그 나쁜 놈들한테 아주 강력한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. 여러분은 이번 800억 과징금 이 정도면 속 시원하다고 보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마구마구 남겨주세요.